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성에 대한 낭만적 사랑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성 입장에서는 남성에게 이 환상을 계속 유도하고 유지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자들은 자신의 헌신을 깨버리고 남성으로 하여금 단기 연애 전략으로 스위칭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많은 남성들에게 삶의 의미에서 헌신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요. 남자들은 연애에서도 헌신할 대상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헌신이 의미 있기를 바라죠. 의미라는 건 뭐 별거 아닙니다. 헌신의 대상이 진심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통적인 연애관으로 낭만적 연애관으로 부르기도 하고, 요즘 유행하는 레드 필에서는 이것을 블루 필 환상이다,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환상에서 깨어나라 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남성에게는 two track의 연애관이 있는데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낭만적 연애이고 대다수의 남자들의 연애관이기도 합니다. 다른 하나는 냉소적 연애관인데요. 이것은 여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애인은 교체 가능하고 뭐 매달릴 필요 없다, 옛날 말로 하면 뭐 선수다, 요즘 말로 하면 뭐 레드 필이다. 또 alpha male을 가장하는 평범한 남자들, 또 어떤 평범한 남자분들은 alpha male을 가장해가지고 여성분들을 유혹하려고 하는 그런 연애관들도 굳이 따지면 이쪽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남성들은 낭만적 연애를 믿고 싶어해요. 정말 믿기지 않겠지만 선수가 막 되고 싶은 남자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물론 막연하게는 많은 여자들 만나고 인기가 있고 싶다라는 생각도 머릿속에 일부에서 하기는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낭만적 연애를 더욱더 믿고 싶어하고 그거에 맞춰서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에 곧 부딪히게 되는데요. 이 낭만적 연애관을 가지고 연애를 시도를 해보면 잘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이 냉소적 연애관이 현실에서 더 잘 통합니다. 특히 연애 초반에는요. 이 냉소적 연애관에서 이 남자의 헌신 같은 것이 낭만적 연애에서는 되게 성배같이 받들어지지만 냉소적 연애관에서는 정말 쓸모없는 게 남성의 헌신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싸이의 연예인 같은 이런 노래를 들으면 이거 가사를 아는 분도 있겠지만 이 가사 내용이 뭐냐면 네가 심심할 때는 개그맨이 되고 뭐 낭만적인 걸 느끼고 싶으면 내가 가수가 되고 네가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내가 연기자가 돼가지고 너를 기쁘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냉소적 연애관에서는 불온가요라고 <laughs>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많은 남자들이 처음에는 낭만적 연애관을 장착해서 연애를 위한 시도를 정말 많이 합니다. 이 시도가 잘 통해서 문제없는 낭만적 연애를 하게 되면 굳이 이 낭만적 세계관을 바꾸지 않아요. 사람은 문제없는 세계관은 수정하지 않아요. 하지만 많은 20, 30대 남성들에게 연애의 허들이 존재하죠. 인기 없는 남자들은 연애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30대 중반까지는 남자의 성적 연애 가치가 굉장히 작기도 하고 또 남자는 외모나 집안, 직업, 자산, 학력, 성향 등의 어떤 꽈락이 존재하기 때문에 평범한 남자는 평범한 여자들보다 연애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러면서 이 낭만적 연애관이 잘 통하지 않네? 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남성의 연애 자체의 어려움 때문에 또 일부 여성들의 행동에서 유도되는 좌절과 흑화가 생기게 되죠. 이걸 통해서 냉소적 연애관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20대 초반부터 연애를 수월하게 한 사람들은 뭐 낭만적 연애관을 바꿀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자, 여성이 남성에게서 반드시 이끌어내야지 좋은 것은 바로 낭만적 연애관이에요. 그랬을 때여야만 남성이 여성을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냉소적 연애관이 유도되었을 때는 단기적 연애 전략을 사용하게 됩니다. 임시 계약관계에 불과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남성의 냉소적 연애관을 유도하는 여성의 행동들은 제가 일부를 오늘 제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생각하지 못한 정말 수많은 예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댓글로 좀 많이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성도 냉소적 연애관을 가지게 만드는 남성의 행동들이 있다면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서 남성의 냉소적 연애관을 유도하는 여성의 행동들은 무엇이 있느냐? 이것은 첫 번째, 여자가 나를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하지 않는 경우예요. 아, 너는 현실적인 선택이야. 너는 차선책이었어. <laughs> 라는 것을 암시하는 얘기죠. 예를 들어 전 남친과의 비교라든지 친구의 남친과의 비교를 통해서 아, 내가 이 여자에게 최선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암시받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일부 여자분들은 헌신을 비교하게 되는데요. 아, 전 남친은 의사고 변호사였는데 맨날 하루에도 5번씩 연락하고 일주일에 데이트 3번씩 했는데, 아, 친구 남친은 여기까지 맨날 보러 오고 데려다 준다는데. 자, 두 번째로는 내가 아닌 조건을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 라는 것이 암시받았을 때예요. 제가 의사니까 예를 든다면 제 친구들 중에서 대학병원에 남아서 교수를 할까 아니면 로컬에서 개원할까, 로컬이라는 게 이제 대학병원 밖에 나왔다는 거예요. 자, 라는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여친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죠. 오빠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는 경우도 있고, 은근히 개원해서 돈 벌어야지 <laughs> 뭐 하는 것이냐 라고 이제 유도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겉보기에 화려하고 돈을 많이 벌 것 같은 그런 쪽으로 좀 진로를 바꿔봐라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자, 과연 이 둘 중에 어떤 대답을 들었을 때 남자분의 마음속에서 이 여자분에 대한 낭만적 사랑이 깨지지 않을까요? 자, 세 번째로는 여자분이 남자의 헌신을 가치 있게 생각하지 않을 경우에요. 남자의 헌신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고마워하지 않는 경우죠. 남자가 기껏 헌신을 했는데 뭐 사랑하면 당연한 거 아니야? 남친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남친아, 여자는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줘야 해. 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니? 자, 손님은 왕이라는 말은 이 주인이 <laughs> 하는 말이죠. 내가 왕인데 이렇게밖에 못하나? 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헌신을 되게 쉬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서 더욱더 많은 헌신을 요구하기도 하죠. 데이트할 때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자기 집까지 데려다 주기, 늦게까지 같이 있기, 또 되게 자주 만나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아, 물론 여성분의 어떤 진정한 낭만적 사랑과 이런 헌신의 요구, 헌신을 쉬운 일이라고 생각함, 이것을 무자르듯이 딱 자를 수 없다는 거는 여러분 다 아시겠죠? 자, 이런 게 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헌신의 약속을 자꾸 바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시로 오빠 나 내일 중요한 일이 있는데 모닝콜 해줘.
알람 기능이 다 스마트폰에는 있습니다. 오빠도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모닝콜 해주는 거예요. 오빠 오늘 갑자기 비 오는데 회사로 우산 갖다 줘. 자, 회사 바로 앞에 편의점 가면은 일회용 우산 6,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기가 막혔던 게 하나 있는데, 남자 헌신을 가치 있게 생각하지 않는 예시로 제가 기가 막힌 얘기를 하나 들었는데, 식사 시간에 여자분 둘이서 얘기하는 걸 제가 옆에서 들었는데요. 이번 휴가 때 어디 갈 거야? 나 이번에 남친이랑 남해 여행 갔다 오려고. 어떻게 가? 남친이 운전해서 남해까지 내려가기 힘들다고 KTX 타고 여수까지 갔다가 거기서 렌트카 빌리자고 그러더라고. 아, 대체 누구를 고생시키려고. 운전해서 서울에서 순천이나 여수까지 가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가면 놀지를 못하죠. 운전이 힘들어서. 그런데 여자분은 자기가 짐을 KTX에 실었다가 또 렌트카에 실었다가 이런 과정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자기 집으로 자기를 태우러 와서 짐 싣고 바로 여수로 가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그 여자분은 운전을 안 하시는 분이었고요. 좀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자분이 남자에게 헌신도 테스트를 하려고 할 때입니다. 일부 여자분들은 남자에게 수시로 헌신의 증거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헌신의 증거는 바로 이렇게 표현되는데요. 이 남자가 나에 대해서 얼마나 무리할 수 있는가. 포인트는 무리입니다. 무리. 그래서 남자에게 무리한 걸 자꾸 시켜요. 자, 그런데 이 여자가 정말 필요해서 하는 요구인가? 아니면 헌신도 테스트인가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남자에게는. 일부 여자분들은 수시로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남자에게 무리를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낭만적 사랑과 헌신도 테스트는 공존할 수 없어요. 공존이 안 됩니다. 남자에게 이 여자가 하는 요구가 헌신도 테스트인 것 같은데? 라는 게 인지되는 순간 남자들은 냉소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일부 여자들에게 이 테스트는 굉장히 무의식적이고 광범위해요. 정말 광범위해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낭만적 사랑을 그린 대표적인 영화나 이런 작품들이 뭐가 있죠? 영화 타이타닉이나 일본 영화 러브레터 같은 것을 봤을 때 여기에 나오는 여주인공이 남성을 테스트하는 것을 여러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자, 다음으로 남친을 만나는 목적이 고퀄리티 라이프 스타일인 듯 할 때, 데이트 장소나 기념 선물 같은 것이 고퀄리티 라이프 스타일이어야만 할 때, 이런 분들이 많이 있을까 싶은데 어떤 조사에 따르면 여성이 가장 하기 싫은 데이트는 돈을 아끼려는 티가 나는 데이트이다. 밥, 영화관, 카페 매일 똑같은 데이트이다. 조사한 방법을 보면은 여성을 대표하지 않아요. 조사 방법이 되게 편협하게 돼 있긴 한데 그래도 일부 여자들의 마음을 되게 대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인스타에 올리지 못하는 데이트는 싫다. <laughs> 그러니까 이 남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데이트가 중요하다. 이런 연애관이 남자에게 뭔가 인지된다. 그러면 냉소적으로 변하죠. 그래서 SNS 과시와 낭만적 사랑은 공존하기가 어렵습니다. 뒤에 가서 한번 더 얘기할게요. 자, 역시 집단지성이 필요합니다. 남자분이 느꼈을 때 낭만적 사랑의 환타지, 블루필 판타지가 깨지는 순간들이 있으면 네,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자들의 냉소적 연애관은 무엇이 있을지 여자분들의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뒤에 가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또 나를 냉소적으로 만드는 남성의 행동, 남자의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남자다 보니까 여자들의 냉소적 연애관, 여자분들이 흑화 되었을 때 연애관이 어떨 것이다 라는 것은 그냥 잠정적으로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자분들의 냉소적 연애관은 결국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낭만적 사랑은 중요하지 않다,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그 사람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과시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이 아닐까 하는 잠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남자들이 냉소적 연애관을 가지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여자분을 성적 대상으로만 보려고 하는 경향이 많이 있죠. 단기 연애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더욱 도드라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자의 냉소적 연애관은 과시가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이 대표하는 게 아닐까, 남성을 물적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잠정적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여성을 위한 동화 같은 게 있잖아요. 신데렐라 스토리라든지 백설공주, 또 잠자는 숲속의 미녀에서 거기 나오는 왕자들에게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하나 있는데요. 왕자를 묘사할 때 전혀 인격체로 묘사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거기 나오는 왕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세요? 성격이 어떤지 기억나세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떤 <laughs> 비전과 삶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기억나세요? 전혀 없어요. 그냥 왕자는 왕자일 뿐이거든요. 거기서 A 왕자, B 왕자, C 왕자 누구로 대체돼도 아무 상관없는 이런 물적 대상화된 왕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대다수의 남자들은 낭만적 사랑을 믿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모종의 계기를 통해서 냉소적 연애관이 도입되는데요. 그것은 현실적인 연애의 어려움 또는 헌신을 가볍게 여기는 여자의 태도, 또 여자분의 과시적 라이프 스타일 등에 의해서 유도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다시 낭만적 연애관으로 되돌아와야 하겠습니다. 이미 냉소적 연애관도 알고 낭만적 연애관 둘 다 알지만 바로 이 사람이라면 나의 낭만적 사랑을 다시 불태울 수 있다, 이 사람이라면 내가 진정으로 헌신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진 그런 분을 만나야겠죠. 남자분 입장에서는요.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만나는 썸남이나 남자친구가 마음에 든다면 낭만적 연애관을 그 남자로부터 유도해낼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고, 반대로 남자가 냉소적 연애관이 생기지 않도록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스킬을 넘어서 진심으로 가는 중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